이제 남들보다 진급도 빨리 하고 회사에서 이제 최적화된 직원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laughs> 자기
네.
자기 입으로
입으로 <laughs> 최적화된.
네.
예.
네, 저 결혼을 하고 이제 출산과 육아를 통해서 뜻하지 않게 회사를 이제 그만두게 됐습니다.
그 회사에서 정말 최적화되어 있던 그런 분이셨으면 <laughs> 좀 더 일을 그만두고 더 뭐랄까 힘들고 더 공허했을 것 같아요.
거의 10년을 이제 몸담은 회사였기 때문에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산후우울증도 되게 심했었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장염에 걸려가지고 또 이제 중환자실 이제 또 신세도 지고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4살이 되면서 이제 어린이집에 보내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시간이 이제 자유롭게 생기기 시작하면서 저도 이제 일을 좀 해야겠다. 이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거든요. 4년 동안. <laughs> 그래가지고. 예.
퇴사할 때부터 이제 전직은 생각하고 있으셨던 거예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았고요. 아기랑 주말에 동대문에 여러 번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자주 가던 옷가게 사장님께서 제가 워낙 관심이 많다고 하니까 그러면 블로그 쇼핑몰로 이제 시작하면 큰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부터 이제 블로그를 시작하고
네.
아니 그날부터라고 하면 좀 즉흥적이신 성격인데 남편분은 좀 놀라거나 그러시지 않았는지 뭐 많이 이렇게 그냥 호응해 주시고 도와주셨어요?
그러니까.
남편도 그렇고 저희 뭐 식구들도 그렇고 그냥 좀 편하게 월급 이제 가지고 오는 걸로 살지 왜 또 다시 힘들게 인생을 또 살려고 하냐.
네.
그래서 되게 좀 반대를 많이 했었는데 또 제 성격이 또 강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뭐 길게 얘기는 못 하고 신랑도 워낙 일이 바빠서 더 이상 관심을 가질 시간이 없어요. 저한테. <laughs> 워낙 이 사업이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네,
근데 월 1,000만 원이래요. 그
어머머머머머머.
성공의 비결이 정말 궁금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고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런 간절함과 열정이었던 것 같아요.
간절함.
예.
역시.
그러니까 다시 사회에서 나의 자리를 찾고 싶고 성공하고 싶다. 이제 아내, 엄마 자리가 아니라 내 이름으로 성공하고 싶다는 그런 간절한 그런 욕망이 저를 이제 그렇게 만들어 준 것 같아요. 예.
간절함을 가진 분들은 많은데 이제 그걸 어떻게 창업을 할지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지금 블로그 마켓 창업하려는 분들에게 컨설팅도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 블로그 마켓 창업 코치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이제 혼자 이제 창업을 시작할 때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렇게 그런 조언을 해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거래처 도매분들이 되게 강한 성격이다 보니까 예, 그래서 되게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죠. 텃세가 심하잖아.
그래서 이제 창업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시행착오 없이 이제 가실 수 있도록.